자, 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얘가 됨을 증명하시오. 이렇게 나와요. 얘를 푸는 거는 기하 벡터에서, 기하에서 풀면은 벡터로 풀면 좀 쉬운데 그거는 뭐, 뭐 미래 일이고, 일단 어, 푸는 방법은 두 가지로 할 수가 있고, 우리는 x제곱, y제곱은 r제곱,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접선 공식을 알고 있는 거 하나, 그렇게 푸는 게 하나고요. 어, 엑스 원, x, 와이 원, 와이는 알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어 푸는 풀이가 하나고, 두 번째는 그냥 직, 뭐야, 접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풀이, 또 하나는 그냥 판별식을 이용한 풀이. 그건 좀 별로 기분이 안 좋아. 그냥 나는 얘를 하거나 뭐지, 아, 원에서의 원의 성질을 이용하는 걸로 하는 거 하나. 아, 일단 나는 좋아하는 건 이거보다는 여러분 이걸 외운다는 보장을 잘 못해서 그냥 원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. 자, 원의 중심이 뭔데? A, B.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. 이럴 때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을 구하라는 거니까. 그러므로 얘의 각은 구십 도잖아. 그러면 요 나는 어떻게 할 거냐? 한 점만 아니까요. 요거 뭐나 얘 기울기하고 파란 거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 기울기는 얼마? 엑스 원 빼기 에이분의 와이 원 빼기 비가 기울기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y 빼기 와이 원은 x 빼기 엑스 원에다가 얘는 뒤집어야 되니까 와이 원 빼기 비분의 마이너스 엑스 원 빼기 에이예요. 그 다음에 이 분모를 넘기면 와이 원 빼기 b, y 빼기 b, 와이 원은 마이너스 엑스 원 빼기 a, x 빼기 엑스 원이고, 얘를 어디에 넘기면 제가 답이 어, 어, 답이 안 되네. 음, 자, 그럼 뭐야? 다 해서 이걸 정리하면 되겠죠. 그래서 저 모양대로 만들어야 되는데, 맞나? 왜? 그대로 됐는데 다른 점이 뭐야? 이게 A가 없다는 거잖아. 그러면 어, 당황스럽다. 얘를 와이 원 빼기 B, 여기를 뭐야? y 빼기 b 더하기 b 빼기 와이 원으로 고치고요. 마이너스 얘도 엑스 원 빼기 a, x 빼기 a 더하기 a 빼기 엑스 원으로 고치자. 그 다음은 원하는 대로 모양을 만들고, 그 다음은 얘는 뭐야? 똑같은 거니까 와이 원 빼기 b의 제곱의 마이너스 는 마이너스 엑스 원 빼기 a, x 빼기 a. 여기에 어, 요 둘이 분배하면은 여기가 요 놈을 엑스 원 빼기 a로 고치면 엑스 원 빼기 a의 제곱이 되고요. 자, 그래서 여기 음수인 거 넘기면 x 빼기 엑스 원, 아, x 빼기 엑스 원 빼기 a, x 빼기 a 더하기 와이 원 빼기 b, y 빼기 b는 얘 넘어가면 엑스 원 빼기 a제곱, 와이 원 빼기 b제곱. 얘가 뭔데? 알제곱이니까 알제곱이다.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. 근데 조금 복잡하지. 그래도 어떻게 해요? 여기 있는 공식을 증명하려면 복잡하지만 실제로는 뭐라? 접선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 놓고 이걸 간단히 하면 답이 나오지. 꼭 저 꼴로 안 고쳐도 되는 거니까. 됐지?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, 자, 이걸 치울게. 얘를 이용하는 거는 어떠냐면, 자, x 빼기 a 제곱, y 빼기 b의 제곱은 r 제곱. 요 위에 점 엑스 원, 와이 원이잖아요. 얘를 다 옮겨. 얘를 뭐로 고쳐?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으로 고쳐요. 이 말의 의미는 x축을 얼마만큼? 아, 마이너스 a만큼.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옮기면 얘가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 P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? x 빼기 엑스 원 빼기 a, 와이 원 빼기 b가 되죠. 이게 접점. 즉 무슨 말이냐? 여기 있는 이렇게 돼 있고 중심이 a, b고 이 위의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일 이 접선을 구하는데 이 공식이 없으니까 얘를 어디로 고쳐? 중심이 원점인 이 위에 있는 점 엑스 원 빼기 a, 와이 원 빼기 b로 옮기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라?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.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라고. 그러면 얘를 어떻게? 엑스 원 빼기 a, x, 와이 원 빼기 b, y는 알제곱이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얘를 이제 거꾸로 옮기죠. x축을 얼마? a만큼, y축으로 b만큼. 그러면 요 직선이 뭐예요? 얘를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b만큼 옮기면 x자리에 뭐? x 빼기 a, y자리에 y 빼기 b를 넣으면 엑스 원 빼기 a는 원래 있었고 x축으로 a만큼 x 빼기 a 더하기 와이 원 빼기 b는 원래 있었고 y 빼기 b는 r제곱이 답이 됩니다.
그러니까 첫 번째 방금 했는 요 공식을 이용하면 좀 편하고, 아니면 그냥, 그냥 가볍게 접선의 방정식만 구하라 그러면 앞에 방법대로 하는 게 나아요. 괜히 옮기고 옮길 필요 없이 그냥 기울기 구해서 이 기울기 구한 후에 한 점과 기울기 할 때 공식 쓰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. 자, 됐죠?